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여호수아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삼백사십일 페이지 여호수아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아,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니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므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예, 우리 어르신들 계시는데 정말 눈 좋을 때, 눈 밝을 때 성경 많이 읽으시고 잘 걸어 다니실 때 전도 많이 하시고 말 잘 할 수 있을 때 여러분 찬송 많이 하시고 하시길 바랍니다. 금방도 제가 분명히 어, 말씀 준비하면서 많이 읽었던 본문이고 한데도 어, 글씨가 갑자기 안 보이네요. 예. 그래서 지금 제가 한 이틀 전인가 휴대폰도 이 제일 큰 글씨로 볼 수 있게 바꿔버렸어요. 너무 <laughs> 잘 안 보이고 해서. 아, 오늘 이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은 이제 그 요단 서편에 유다 지파가 땅을 분배받는 어제 우리 새벽에 지도도 봤는데 십사 장에서 이 갈렙이 팔십오 세가 되었는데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고 그 헤브론, 그 기럇 아르바 그 산지를 요구하고 또 담대하게 이 아낙 자손을 물리치고 승리하고 그 땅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십삼 절에서는 전혀 반대 이야기를 해요. 자, 보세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주었다. 여기서 주다라는 표현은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서, 즉 아버지가 이렇게 육체적으로 인간적으로 말하면 아버지가 아주 은혜로 이렇게 사랑으로 자기 자녀에게 물려주다. 예? 아버지께서 어, 자녀에게 아주 깊은 사랑과 은혜를 베풀면서 이렇게 소유라든지 재산을 이렇게 물려주는 그런 단어가 여기 주었다라는 단어예요. 근데 뭐라고 얘기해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그리했다. 여호수아가 그리했다. 아버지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은혜로 그리했는데 여호수아가 그리한 거는 뭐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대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런데 십사 장에서는 갈렙이 와서 지금 내 나이가 팔십오 세인데, 예? 그런 가사 있지 않습니까? 내 나이가 어때서? <laughs> 예? 내 나이가 팔십오 세인데 내가 지금 건장합니다. 강건합니다. 그리고 내가 말씀 붙들고 약속을 붙들고 내가 광야를 지나고 이 사십오 년에 정말 그 말씀 위에 서서 믿음 위에 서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산지를 주십시오. 아주 도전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정말 그렇게 이 헤브론 이 기업을 얻는 그런 모습이 십사 장의 모습이라면, 그것은 그 배후의 이야기는 십오 장 십삼 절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예, 그 신앙을 보시고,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으로 사는 이 갈렙을 보시고 정말 아버지가 자녀에게 은혜로 사랑으로 자신의 소유 재산을 나누어 주듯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네요. 그럼 목사님 뭐가 맞습니까? 다 맞는 거예요. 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씀을 붙들고 흔들리지 않고 이 아낙자손, 이 거인족속, 이 환경 상황 앞에 있는 문제 보지 않고 그 너머에 계시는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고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도전하는 그 하나님의 자녀에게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삼 절에서는 거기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그러니까 이 아낙의 그 거인, 아주 이 네피림 거인족 속에서도 가장 아주 강력한 그런 곳, 사람들이 살았던 곳이 바로 이 헤브론이었고요. 거기 아낙의 아버지 아르바로부터 해서 굉장히 많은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십사 절에 보세요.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이 헤브론을 정말 정복하고 헤브론을 기업으로 받았는데 이 갈렙은 거기서 중단하지 않아요. 아, 기업을 받았잖아요. 그러니 뭐 이만하면 됐다. 여기서 멈추고 거기서 도전을 끝내지 않아요. 계속해서 여러분 보세요. 거기서 이 음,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고 거기서 아낙의 소생, 아낙의 아들들, 세 아들들, 세새 아히만 달매를 쫓아냈다. 아니, 죽이고, 그리고 거기서 중단하지 않고 계속해서 거기서 또 올라가서 계속 믿음으로 도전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전진하는 거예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고 뛰어가도 곤비치 아니하리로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앙망하고 말씀 붙들고 거기서 중단하지 않고 계속해서 전진해 나가는 거예요. 계속 도전해 나가는 거예요. 이 드빌 주민 쳤는데 이 드빌의 본 이름이 기럇 세벨. 이거는 여러분 책의 성읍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 헤브론 지역에서도 뭐요? 교육이나 행정의 중심지. 그리고 많은 신학자, 고고학자들은요, 이 기럇 세벨 역시 여러분 그렇게 도전하고 어려웠던 헤브론, 기럇 아르바, 기럇, 예, 같은 동네예요. 지역이란 말이에요. 거기도 굉장히 뭐요? 아주 어려운, 도전하기 어렵고 정복하기 어려운 그런 장소였다는 거죠. 근데 갈렙은요, 중단하지 않고 계속해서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이만하면 됐다. 뭐 내가 헤브론 성읍을 얻었으니 충분하다. 거기서 도전을 멈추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계속 전진하는.
중단하지 않는 이 믿음을 우리가 또 살펴봐야 돼요. 여러분 혹시 아, 이만하면 됐다, 이쯤에서 그만하자, 혹시 중단하고 계시는 거 있나요? 다시 한번 시작해 보세요. 다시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근데 그게 내 욕심인지 하나님의 비전인지를 잘 살펴봐야 돼요. 내 욕심은 뭐죠? 나 한 사람, 나 한 사람의 욕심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비전은 뭐죠? 공동체죠. 교회죠. 하나님의 나라는 거예요. 갈렙이 여기서 그냥 자기, 그쵸? 자기 산지 헤브론 그것만이 아니라는 거죠. 갈렙은 유다 지파의 지파장이에요. 족장이에요. 그러니까 유다 공동체를 향한 정말 먼저 리더가, 지도자가 선봉에 서서 그런 공동체 비전을 향해서 솔선수범하는 그것이 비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욕심쟁이가 되지 말고 뭐요? 비저너리가 돼야 돼요. 많은 리더들 중에도 보면은 공동체를 <laughs> 빙자해가지고 아 이렇게 하면서 결국 이속을 챙기고 자기 욕심을 챙기는 리더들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 갈렙은 그런 리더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십육 절에 갈렙은 또 이렇게 말을 해요. 자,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이 아버지가 맞나 싶기도 해요. 예? 그 기럇 세벨 역시 도전하기 어렵고 아주 난공불락의 그런 성읍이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기럇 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자에겐 내가 내 딸 주겠다, 이런 어떻게 보면은 아주 뭐 현상금을 내걸듯이 그렇게 에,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믿음의 다음 세대를 세우고자 하는 여기 엄청난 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아주 중요한 세 사람이 나와요. 갈렙이 나오고, 그리고 갈렙의 딸 악사가 나오고, 결국 그 악사의 이 남편이 되는 십칠 절이에요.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 옷니엘이라는 사람이 그것을 점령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갈렙, 그 다음에 사위 옷니엘, 딸 악사, 이게 세 사람 아주 이름이 나오는데요. 옷니엘은 이 여호수아를 끝내고 바로 사사기로 넘어가잖아요. 거기에 첫 번째 사사예요.
첫 번째 사사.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요, 정말 그 아버지의 그 딸, 그 아버지의 여러분 그 사위. 그 가정은요, 단순하게 어떤 물질, 유산을 물려주는 그런 장소가 아니라는 거예요. 가정에서 반드시 이루어져야 될 것은 아버지 돌아가시면 뭐 장자에게 두 목, 차자에게 한 목, 딸들에게 뭐 이렇게 그거 물려주는 게 가정이 아니라, 가문이 아니라, 가문에서는 반드시 이 가정에서 뭐요? 신앙이 유산으로 물려줘야 돼요. 신앙의 전수가 될 수 있도록. 이거를 여러분이 꼭 기억하세요. 왜 돈 많이 버셔야 돼요? 왜? 에? 열심히 사셔야 돼요? 어, 아들에게, 딸에게 좀 물려주고 가야죠, 목사님. 필요하죠. 물질 필요해요. 아무래도 정말 맨 땅에서 아무것도 없이 하는 자녀들보다는 그래도 낫겠죠. 근데 그거에 앞서서 뭐죠? 믿음을 물려줘야 돼요. 신앙을 물려줘야 돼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뭐죠? 부모가 물고기를 잡아주지 않고 뭐야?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준다 그러잖아요. 아버지가 없어도 여러분 물고기 잡는 법을 알고 있으면 물고기 잡아 먹을 거 아니에요? 근데 방법은 안 가르쳐주고 맨날 물고기만 마음껏 먹여줬어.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어이, 물고기가 그냥 생기는 게 아닌 거를 그제서 알겠죠. 가정에서 단순히 물질, 예? 이 재산만 물려주는 장소가 아니라 반드시 믿음을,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는 그 장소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은 갈렙의, 십칠 절이죠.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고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어요. 십팔 절 악사가 출가를 합니다. 그런데 아버지 이 갈렙에게 청을 해요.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네, 밭을 구하자. 그랬더니 나귀에서 내려서 갈렙이 딸에게 묻니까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그러니까 아버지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내게 네겝 땅으로, 네겝 땅에 밭을 주셨는데 그 네겝 땅은 여러분 쉽게 얘기하면은요 사막 지역이에요. 네겝, 사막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겝 광야. 거기 반드시 필요한 것이 뭐죠? 물이 필요하죠. 물.
그러니 하나님 밭만 주시지 말고, 아버지 밭만 주시지 말고 그 밭에 물도 달라고 얘기해요. 그랬더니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여기 지금 딸은요, 지금 아버지에게 구하고 있어요. 저는 이런 묵상을 해봤어요. 여러분, 우리 복의 근원이 누구예요? 지금 이 악사가 자신의 복의 근원, 복을 주시는 분이 자기의 아버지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복의 근원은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 뭐예요? 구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축복은요, 천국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도전하는 자의 것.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맨날 그런 분들 많아요. 우리 아버지가 부자예요. 어, 그래요? 전 잘 몰라가지고, 아, 권사님, 어, 아버지께서 굉장히 유지셨나 봐요. 그러면 막 농담삼 막 이렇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부자예요. 막 이런 얘기 막 하세요. 근데 보면 그 하나님 아버지께 안 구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말씀은 그렇게 하세요. 우리 아버지가 부자예요. 뭐. 근데 왜 그 부자이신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지 않냐 말이에요. 윌리엄 템플의 대주교는 이런 말을 했어요. 예? 기도하면 우연한 것 같은 일들이 일어난대요. 그러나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곽선희 목사님이 남대문 교회 가서 부흥회를 하는데 거기 한 권사님, 부흥회 마치고 하는데 한 권사님이 오셔서, 목사님, 저는 요즘 성경을 읽다가 아주 귀한 은혜의 말씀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 기도하지 않아요. 어, 그래요? 기도하지 않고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성경을 읽다 보니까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는 구하기 전에 너에게 <laughs> 있어야 될 것을 아시느니라. 여러분들 읽어보셨죠? 아시죠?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그 말씀이 나와요. 여기 금요일날 제가 설교했잖아요. 너희 하늘 아버지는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지 아시. 이 말씀 받고 할렐루야 하고 성경을 덮고는 그 다음부터는 그냥 아멘 감사합니다. 아, 이게 참 믿음이 좋으신 건지. 근데 곽선희 목사님이 거기서 그렇게 말씀하셨다. 아, 그 하나님 아버지 참 좋으시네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마태복음 육 장까지만 읽으셨네요. 칠 장을 읽어보세요. 칠 장에 무슨 말씀이 있어요?
칠칠, 마칠칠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다. 찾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찾아낼 것이다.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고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하물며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 말씀 맨날 외우잖아요. 말씀. 누구한테 자랑하려고 외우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이 말씀, 새겨진 말씀은 바로 그때 우리의 믿음을 발동시키는 거예요. 오늘 우리 다시 한번 말씀 한번 정리해 봅시다. 저는 십오 장에 이 십삼 절에서 십구 절 참 아름다운 그런 신앙의 가정의 모습이 보여요. 참 영적 가정은, 영적 아버지는, 아버지 이 갈렙은 정말 믿음으로 도전하면서 자기 욕심이 아니라 이 공동체, 유다 공동체를 향해서 계속해서 도전하고 정말 믿음의 모습을 딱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그 딸도 그 아버지의 그 딸이에요. 그리고요, 그 딸에게 정말 그렇게 도전하는 그렇게 귀한 믿음을 가진 옷니엘, 그래서 귀하게 사사로 쓰임받는 그런 정말 믿음의 가문, 믿음의 가정을 세워가는 그 모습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이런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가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단순히 그냥 물질만, 재정만, 에? 물려주는 그런, 그러다가는요 나중에 뭐요? 싸우죠. 왜 큰아들에게는 이만큼 주고 왜 나한테는 이만큼 주고. 도대체 우리가 무엇을 물려줘야 되고 도대체 무슨 본을 보여주어야 할까? 나는 정말 믿음으로 다음 세대를 지금 훈련시키는가? 지금 말씀드렸죠. 갈렙이 기럇세벨을 다 정복하다 말고 갑자기 아, 이것을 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내 딸을 주겠다. 그 뭐예요? 믿음의 다음 세대를 살피는 거예요. 믿음의 다음 세대를 준비시키는 거죠.
그가 결국 뭐죠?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가 됩니다. 하나님의 사사로 쓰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버지께 복을 구하고 아버지께 샘물을 구하는 이 악사의 모습은 오늘도 우리가 하늘 아버지께, 하나님 아버지께 복을 구하고 샘물의 축복을 구하고 은혜를 구하고 믿음으로 구하고 말씀 붙들고 구하는 그 좋은 믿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 마태복음 육 장까지만 읽지 마시고 칠 장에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께 오늘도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하나님 예비하신 그 은혜와 복을, 그러니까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가 있어야 될 것을 아신다. 이 무슨 얘기예요? 준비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준비하고 계세요. 근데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는 구체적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자에게는 그 구체적으로 준비한 그 은혜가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